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8월 들어서 시황이 좋지 않은데요. 안타깝게도 팔란티어 또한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란티어를 팔아야 하는지 또는 홀딩해야 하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사모아야 하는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주가부터 보면요. 20달러대를 돌파한 이후 14달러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최근 주가 하락이 도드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연초 대비로는 130% 정도 상승했습니다. 긴 호흡으로 보면 아직 모멘텀이 살아있다라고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팔란티어가 흑자 전환한 지는 이미 오래되었죠. 이번 2분기까지 해서 최근 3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흑자 전환 후 흑자폭이 커갈 때 주가가 큰 폭으로 조정받는 경우는 드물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 성장률이 둔화되는 게 많이 아쉬운데요. 아직 갈 길이 먼데 매출 성장률이 이 정도로 뚝뚝 떨어지는 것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최근 성장률은 15%이니까 혹시 한 자릿수로 떨어진다면 이것은 분명 악재입니다. 이 부분은 올해 5월에 출시한 AI 플랫폼 AIP가 이 갭을 메꿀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전체적으로 이번에 발표한 실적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퍼센트는 전년 동기비입니다. 매출은 13% 증가했고 매출총이익은 15% 증가했습니다. 참고로 매출보다 이익이 더 증가할 때 이걸 영어로는 이제 포지티브 레버리지가 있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업이익은 무려 124%나 성장했습니다. 현금 흐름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금 흐름의 상단인 순이익부터 보면요. 115% 상승했고요. 그 밑에 감가상각비가 75% 증가한 것이 보이는데 이는 꾸준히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쭉 내려가서 영업현금 흐름을 보면 44% 성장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팔란티어 주가는 PSR과 괴리가 있을 때 그것을 줄이는 경향이 있는데요. 여기 그래프에서 2021년 2월이나 11월을 보면 주가와 PSR 사이의 갭이 벌어졌을 때 그 갭을 줄여가는 형태의 흐름을 가져갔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 확실히 갭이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주가가 연초 대비 130% 정도 상승했다. 최근 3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고 전체적으로 실적이 괜찮다. 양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PSR과의 갭이 크지 않다. 그렇다고 보면 최근 주가 하락을 이유로 팔란티어를 매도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도 팔란티어를 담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국민연금은 성장 동력이 떨어진 기업은 많이 덜어냈는데 팔란티어는 매수했다고 전했습니다. 아크펀드 동향도 보면요. 최근에 특별히 매도했거나 그런 사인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가 하락 때문에 매도하거나 적립을 중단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제 생각을 나름대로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